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귀찜, 알찜입니다. 담백한 식감과 쫄깃한 식감, 그리고 부드러운 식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아귀찜. 오늘은 먹기 편하게 순살 아귀찜으로 주문했습니다. 뼈를 바르지 않고 살코기만 가득 먹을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좋더라고요. 여기에 탱글탱글 알 추가, 부드러운 고니를 추가했습니다. 매콤한 양념에 아삭아삭한 콩나물과 함께 먹는 아귀찜, 알찜은 정말 맛있습니다. 남은 양념에 흰밥 넣고 김가루 넣고 쓱싹쓱싹 비벼서 한 그릇 뚝딱! 속 든든한 완벽한 한 끼니가 됩니다. 오늘 매콤한 아귀찜, 알찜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쏭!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순살이라 확실히 먹기 편합니다. 맛있다.
매워요.
맛있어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와, 맛있게 매워서 땀이 송글송글. 탄산수 마시고.
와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